일단 계속 지켜봐요. 아, 네. 세명중학교죠?
공항으로 출발하세요. 미행은 걱정 마시고요.
상습범이네, 이 아줌마. 또 어딜 가네?
장 볼 게 있어서요. 나중에 가도 돼요. 들어오세요. 말씀드렸잖아요.
깡은 있어. 좋아. 뭐 어디 비행기표라도 끊어놨어? 아, 아줌마 딸이 끊었구나. 설마 오늘이야? 오늘 가? 진짜 내가 안 무서웠네. 아줌마 딸 당장 찾아낼까?
사모님 일도 열심히 할게요. 말씀만 하세요, 사모님.
문동은 옆에?
남자가 하나 있어요.
문동은이 남자가 있어?
알아볼게요.
믿어야지 어떡해. 그지? 아줌마 하던 거 계속해야겠어. 다시 따라다니라고. 알아들어?
네, 사모님.
그럼 또 봐요.